안녕하세요 여러분, 럭셔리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자동차가 아닌 하늘을 지배하는 강력한 기체 2026년형 최신 공격 헬리콥터 Ka-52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러시아의 첨단 항공 기술과 미래 지향적인 설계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기체입니다. Ka-52는 흔히 악어라는 별칭으로 불리는데 그 이유는 강력한 무장 능력과 전장에서의 생존성이 마치 포식자를 연상시키기 때문입니다. 2026년형 모델은 기존의 성능을 크게 업그레이드하여 더욱 강력해진 엔진, 향상된 항전 장비, 그리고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쌍날개식 동축 반전 로터 시스템은 Ka-52만의 독창적인 특징으로 뛰어난 기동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는 좁은 공간이나 악조건 속에서도 강력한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조종석 내부는 첨단 디지털 계기판과 차세대 전자전 장비로 가득 차 있으며 조종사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또한 야간 작전이나 악천후에서도 탁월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최신형 센서와 열상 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승무원은 2명으로 구성되며 각각의 임무를 분담하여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무장 능력 또한 압도적입니다. 30mm 기관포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으며 대전차 미사일, 로켓, 공대공 미사일까지 다양한 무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장은 전차, 장갑차, 지상군은 물론 공중위협까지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2026년형 모델에서는 사거리와 명중률이 대폭 향상되어 적의 방어망을 뚫고 정밀 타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강렬한 군용 헬리콥터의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올리브 그린 컬러와 공기역학적 설계로 더욱 미래지향적인 외관을 갖추었습니다. 전장을 넘어 현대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Ka-52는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러시아 항공 기술의 상징이자 미래 전장 환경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강력한 무기와 첨단 전자장비, 그리고 탁월한 기동성을 통해 21세기 이후의 공중전투 개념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년형 Ka-52 공격 헬리콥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럭셔리카 채널은 앞으로도 자동차를 넘어 다양한 첨단 기계와 미래 기술들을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